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 너무 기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선생님 만나서 반갑죠? 그러면 우리 인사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과 함께도 안녕 안녕, 옆에 부모님과도 안녕 안녕 인사하면서 예배를 시작할 거예요. 준비됐지요? 우리 안녕 안녕을 함께 불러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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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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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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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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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일주일 동안 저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일을 맞이해 우리 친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예배 드리는 동안 열심히 율동도 하고 찬양하고 말씀도 잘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지혜도 생기고 믿음도 생기게 해주세요. 말씀 듣고 한 주 동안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선생님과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 영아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는 멋진 한 주 보냈나요? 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 멋져요. 선생님과 함께 오늘도 말씀 외워보고 또 옛 말씀 들어볼까요? 그럼 먼저 친구들 준비됐지요? 자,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시편 121편 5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조금만 더 연습해서 친구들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줘요. 자, 이제 선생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 거예요. 자, 함께 읽어요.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맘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하니. 열왕기하 4장 16절 말씀. 이 수넴 마을에 하나님을 잘 믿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엘리사를 도와주던 한 부부가 있었어요. 이들에게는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믿는 마음이 아주 큰 사람이었어요.
또 부유했기 때문에 베풀기도 많이 베풀었지요. 엘리사가 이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마다 이 부부는 엘리사를 열심히 도와주었어요. 그래서 또 이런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자기 집에 별채를 지어서 엘리사가 머물 수 있도록 또 해주었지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이 수넴에 사는 부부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엘리사는 수넴 마을을 지날 때마다 아주머니 집에 머물렀어요. 아주머니는 엘리사를 위해 좋은 방을 만들어 주었지요. 엘리사는 너무 고마운 마음이 들어서 선물을 주고 싶었어요. 필요한 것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말해보세요. 괜찮아요. 저는 부족한 것이 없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그들 부부에게 아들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아주머니를 불러서 축복해 주었지요. 내년 이맘때쯤 아들을 낳게 될 거예요. 엘리사 선지자의 말대로 아주머니는 아들을 낳았어요. 아주머니와 아저씨는 너무너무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지요. 그런데 어느 날 출소하는 아버지를 보러 나갔던 아들이 어지럽다고 울었어요. 아파요, 아빠, 머리가 아파요. 그러다가 글쎄 이 아들이 결국 죽고 말았어요. 아주머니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급히 말을 타고 달려 엘리사 선지자에게로 달려갔지요. 선지자님, 선지자님, 우리 아들을 살려주세요. 엘리사는 아주머니 집으로 왔어요. 조용히 아이가 누워있는 방으로 들어가 아이 위에 엎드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아이는 재채기를 7번 하더니 살아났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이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머니는 아들이 죽었을 때 슬퍼하고만 있지 않았어요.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주권과 그 사랑하심으로 아이를 살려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는 직접 눈으로 그분의 사랑을 볼 수 있게 되겠지요. 친구들, 이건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이걸 잊지 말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우리 그렇게 일주일을 또 보내봐요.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생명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고 찬양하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